안녕하세요. 차사남TV의 차사남입니다. 자, 오늘은 제 차를 서비스 받기 위해서 대전유성서비스센터에 와 있습니다. 딱 왔더니 이 E53amg가 또 전시가 딱 돼 있네요. e53amg 모델은 일반인이 봤을 때는 일반 세단으로 보일 수 있겠지만은 매니아 분들이라면 아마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브이로그 형식으로 이루어지니까 여러분들 영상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53amg 스펙을 보면요, 엔진은 3000cc twin turbo에 와 무려 435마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제로백은 4.4초고요. 어마무시하죠. 고성능 차량과 비교했을 때도 손색이 없는 스포츠 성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연비는 11.8로 세단과 비교했을 때도 손색이 없는 연비를 자랑하고 있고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냈다는 장점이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제한속도는 250에 limit이 걸려 있고요. 그리고 앞에 전륜 서스펜션과 후륜 서스펜션은 multi-link를 장착을 하고 있어서 승차감에도 도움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공차 중량은 2톤이 넘지 않고요. 1895kg을 무게를 나타내고 있고요. 그러면 차량의 리뷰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외형적인 모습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클래스를 기반으로 AMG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다른 클래스처럼 전체적인 디자인을 그대로 두고 있으면서 보닛과 라디에이터의 그릴, 범퍼, rear skid plate, 배기구 등의 차이를 보이고 있는 점이 다르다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차량은 고성능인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48V mild hybrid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연비 효율을 높였다는 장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전면에서부터 보여지는 것이 AMG 감성을 충분하게 느낄 수 있는 다이아몬드 그릴과 하단 범퍼를 비롯해서 전체적인 라인과 굴곡이 E클래스와 차별화가 있으면서 AMG 라인의 모습을 완성시켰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특징적인 모습은 dual 머플러인데요. AMG 상징이라고 할 만큼 원형 dual 머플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하단부 rear 범퍼와 머플러를 일체형으로 마감해주는 디자인에서 보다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강조시켜주고 있는 부분들이었는데요. 가변 배기 시스템인 AMG 퍼포먼스 배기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배기 flap 버튼을 누르게 되면 밸브가 열리게 되어 묵직한 사운드가 매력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배기 flap을 닫게 되면 가상 사운드에서 인위적으로 표현을 해줘서 AMG 감성을 계속 느끼게 해주는 것도 매력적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부분에 작은 스포일러를 장착하고 있어서 스포티함을 더해주고 있었습니다. 휠의 모습 또한 스포티함을 주고 있는데요. 타이어는 245에 35에 20인치를 장착하고 있고요.
크롬 코팅이 들어가 있어서 브레이크 분진 관리면에서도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5포크 휠에 고성능 브레이크까지 한눈에 봐도 밟으면 땅에 꽂힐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브레이크가 아닌가 싶습니다. 옆모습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옆모습은 고성능의 모델답지 않게 약간은 밋밋한 감이 있어서 아쉬움으로 남았는데요. 하지만 전체적인 옆모습을 보게 되면 20인치의 휠과 옆라인의 하단 부분에 살짝 굴곡선을 줘가지고 전체적인 모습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트렁크입니다. E클래스를 기반으로 한 차량이기 때문에 세단과 같이 트렁크의 용량은 넓어 보였습니다. 골프백도 넉넉하게 실을 수 있을 만큼 이 정도면 괜찮겠죠. 전동 트렁크 방식인데 스무스하게 닫히는 게 아니라 속도가 빠른 편이었습니다. 이 모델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기본적으로 달려 있었습니다. 앞좌석은 물론 뒷좌석의 개방감까지 느낄 수 있게 되어 있었습니다. 실내에 들어가 보니까 제일 먼저 반겨주는 것은 요 귀여운 녀석이었는데요. 앙증맞고 귀엽기 때문에 섣불리 만질 수가 없었지만 안전벨트를 차고 있으니까 더 귀여워 보였습니다. 실내의 전체적인 느낌은 E클래스와 비교해 봤을 때 크게 차이나는 점은 없었습니다. 스포츠형 세단답게 핸들은 D컷으로 되어 있으면서 부분적으로 알카타이 소재를 쓰고 있다는 점이고요. 부메스터 오디오의 음질이 좋은 만큼 53amg 모델에서도 장착이 되어 있었습니다. 실내가 어두운 관계로 자세하게는 촬영하지 못했는데요. 뒷자리에서 앉아봤는데 헤드룸과 legroom은 E클래스와 동일한 느낌이었습니다. 답답하지 않으면서 뒷자리에서 개방감도 동일하다고 볼 수 있었고요. 온도 조절을 할 수 있는 공조기 시스템도 따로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B필러에서도 송풍구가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옷걸이 또한 여기에 마련이 되어 있네요. 운전석에 앉아봐서 핸들을 만져봤는데요. 아까 언급했듯이 알카타이 소재가 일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에는 AMG 마크가 박혀져 있고요. 키가 없어서 자세하게 보지는 못했지만 마사지 기능도 들어가 있었습니다. 또한 감쇄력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배기의 시스템까지 AMG의 감성이 전해져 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네요. 시승차가 마련이 되어 있지 않아서 조금은 아쉬웠지만 그래도 이렇게 보는 것만으로도 심장이 바운스 되는 느낌이었습니다. 운전석 왼쪽에 있는 버튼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스티어링 파일럿 버튼이고요. 두 번째는 차선 이탈 어시스트 기능, 세 번째는 주차 센스 기능, 다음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이고요. 마지막으로 에어 서스펜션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3cm의 하강과 상승을 도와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느낌들은 일반인이 느끼기에도 고급스러운 스포츠형 세단이었습니다. 초반에 언급했듯이 패밀리카와 그리고 스포츠 성능을 가진 두 마리 토끼를 잡은 벤츠 53amg 모델이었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리뷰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